안녕하세요. 매화신당 수연암입니다. 오늘은 용띠 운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용띠는 스물둘,
서른넷.
마흔여섯, 오십여덟 용띠가 있는데요. 올해는 용띠들이 보편적으로 좀 괜찮은 편이에요. 근데 작년이나 재작년에는 정신적으로 문제도 굉장히 많았었고 금전적으로도 돈 나갈 일이 굉장히 많았었을 거예요. 그래서 용띠분들이 많이 지쳤을 텐데 올해는 용띠들이 내가 의식주가 많이 변한다. 그러면은 불로소득, 나한테 소득이 많이 들어온다. 그리고 내가 뭔가 이루고 싶고 도전하고 싶은 생각이 든다. 뭔가 새로운 세상을 펼치려고 내, 나도 모르게 내 기운이 왕성하게 활동을 한다. 그리고 용띠들이 생각지도 않은 돈이 생길 수가 있다. 쉽게 얘기하면은 개돈이 됐든 보험료가 됐든 아니면 부주금이 됐든 그런 돈이 들어올 수 있는 해입니다. 여기에서 꿀팁! 서른넷 용띠가 있는데요. 이분들은 사주상에 백호살이 끼어져 있기 때문에 항상 무엇을 하더라도 내 기개가 넘친다. 나의 용기와 패기가 넘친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알고 계시다면은 살을 풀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그렇지 않다면은, 그런 형편이 안 된다면은 항상 뭔가 도전을 할 때 누군가의 조언과 상담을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흔여섯 용띠 많이 힘드셨을 텐데 이분들 올해는 꼭 화이팅해서 즐겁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는 용띠들이 전반적으로 괜찮으니까는 도전해보세요.